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야곱의 예언 중 르우벤, 시므온, 레위, 그리고 유다에 대해 말씀합니다. 일 절로 사 절입니다. 임종을 앞둔 야곱은 모든 아들들을 불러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. 이 유언은 아들들의 장래에 대한 예언인 동시에 그들을 위한 축복이었습니다. 첫 번째는 장남 르우벤입니다. 그는 장남의 위상에 걸맞게 야곱의 능력, 기력의 첫 열매라는 칭송을 듣습니다. 그러나 그는 동시에 물처럼 요동치는 불안정한 인물이라는 평가도 받게 되는데, 이는 그의 통제되지 않는 무모함과 경망스러움을 의미합니다. 실제로 그는 아버지의 처 빌하를 범함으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습니다. 그로 인해 그는 더 이상 탁월하지 못하고 장자권을 박탈당하게 됩니다. 오 절로 칠 절입니다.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미래가 선언됩니다. 두 사람은 누이 디나가 세겜에서 강간을 당했을 때 그 성을 습격하여 모든 남자들을 죽였습니다. 그리고 그에 대한 대가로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. 그들은 이제 서로 분리되어 더 이상 연합하지 못하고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. 실제로 시므온은 지파의 독립성을 상실한 채 유다 지파에 흡수되며 레위 지파는 땅을 소유하지 못한 채 각 지파에 흩어져서 살게 됩니다. 팔 절로 십이 절입니다. 다음은 유다입니다. 유다는 장차 모든 형제들에게 찬송을 받을 것입니다. 유다에게 장자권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는 강한 리더십을 갖춘 대장 지파가 될 것입니다. 사자같이 용맹하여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왕이 되어 다스릴 것입니다. 통치자의 권위를 나타내는 규와 지팡이는 실로가 오실 때까지 유다의 것이 되어 모든 백성, 즉 모든 지파가 그 앞에 복종할 것입니다. 참고로 실로가 오실 때까지라는 말은 구약 전체에서 가장 어려운 난해 구절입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존재합니다. 하지만 그 해석들이 말하는 공통점은 유다 지파에서 위대한 메시아 왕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룰 메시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이 약속은 어떻게 성취되었을까요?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말씀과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 말씀, 그리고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.